뺄셈의 달인 삼 탄. 오늘은 일의 자리, 십의 자리, 자리값을 한 번 더 복습해 봅시다. 먼저 오십육을 수막대로 놓아보세요. 낱개짜리 육은 바로 일의 자리입니다. 낱개는 일의 자리, 열 개짜리가 다섯 개, 오십, 오십은 십의 자리입니다. 열 개 묶음은 십의 자리. 오십육. 낱개짜리 여섯 개, 육은 일의 자리, 열 개 묶음 다섯 개, 오십은 십의 자리. 오십육. 하나 더 해봅시다. 삼십이. 낱개짜리 두 개, 이는 일의 자리, 열 개 묶음 세 개, 삼십은 십의 자리, 삼십이. 수막대로 놓았을 때 낱개는 일의 자리, 열 개 묶음은 십의 자리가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줄은 일의 자리, 두 번째 줄은 십의 자리가 됩니다. 이제 자리값을 생각하며 뺄셈을 해봅시다. 선생님에게 구슬이 오십육 개 있었어요. 그 중에 열두 개를 친구에게 줬답니다. 그러면 몇 개가 남았을까요? 주고 남은 것을 물었으니까 빼기, 뺄셈을 해야 해요. 수막대로 알아봅시다. 오십육에서 십이를 빼주세요. 오십육에서 십이를 뺐더니 몇 개가 남았나요? 수학나라 말로 써봅시다. 오십육 빼기 십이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먼저 표시해 보세요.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육에서 일을 빼면 사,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오십에서 십을 빼면 사십, 사십사. 하나 더 해봅시다. 사십삼 빼기 이십일은 일의 자리, 십의 자리 표시해 주세요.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삼에서 일을 빼면 이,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사십에서 이십을 빼면 이십, 이십이.
하나 더 도전! 육십오 빼기 이십삼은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오에서 삼을 빼면 이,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육십에서 이십을 빼면 사십, 사십이. 마지막 문제 여러분 스스로 도전해 보세요. 육십칠 빼기 이십삼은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정답은 뭘까요? 뺄셈 쉬운걸요?